장진수 전 총리실 주무관이 민간인 불법 사찰과 관련해 이틀째 검찰에 나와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. 장 전 주무관은 이영호 전 비서관 등 청와대가 개입했다는 증거도 추가로 검찰에 제출했습니다. 박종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장진수 전 총리실 주무관이 오후 두 시쯤 검찰에 다시 출석했습니다. 장 전 주무관은 검찰 조사에 앞서 기자들에게 자신을 증거인멸의 몸통이라던 이영호 전 청와대 비서관의 어제 기자회견을 반박했습니다.
검찰 수사에서 다 밝혀질 것으로 생각합니다.
동행한 이재화 변호사는 이 전 비서관과 최종석 전 행정관뿐 아니라 장석명 민정수석실 비서관까지 관련된 중요 물증을 몇 개 제출한다고 밝혔습니다. 검찰은 장 전 주무관을 조사한 뒤 증거인멸을 지시했다고 스스로 밝힌 이 전 비서관을 조사할 방침입니다. 이 전 비서관은 CBS와의 통화에서 지난번 검찰 수사도 당당히 받았지만 이번에도 검찰이 부르면 당당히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현재 미국에 체류 중이며 이 전 행정관의 지시 전달자 역할을 한 것으로 지목된 최 전 행정관의 소환 시기도 곧 결정될 전망입니다. 한편 장 전 주무관은 검찰 재소환 조사에 앞서 한 인터넷 언론을 통해 청와대 민정수석실이 불법 사찰 피의자들의 재판에 관여했을 정황이 담긴 통화 녹음 파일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. CBS 뉴스 박종관입니다.